이 화면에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눈 위에 유리 조각들, 아주 작은 유리 조각들이 반짝거리는 것처럼 보이고요. 하늘에 무수한 별들이 반짝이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네요. 근데 이게 화면에 잘 나타날지는 모르겠습니다. 제 눈에는 이게 햇빛에 반사돼 가지고 너무 멋지게 보이는데 실제로 화면상에서 이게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음, 어, 유리알들이 아주 무수히 많은 유리알들이 번쩍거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멀리 그 서릿발, 나무에 열린 서릿발들도 햇빛에 반사되어서 정말 반짝반짝합니다. 예, 보이시나요? 예. 반짝이는 게 보이려나? 보일지 모르겠습니다.